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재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 찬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기다림은 새 출발입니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탄절 마지막 기다리는 이 날 아침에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은 늘 변화의 시작, 또 변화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전의 삶의 모습과는 다른 이제 새로운 출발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혹시 지난 10년 동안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봤을 때 바뀐 것이 있냐? 아니면 지금과 바뀐 것이 없느냐? 똑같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원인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뀌는 것을 싫어하거나 또 하나는 바뀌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어제 아니면 1년 전과의 내 삶을 비교했을 때도 내 삶이 바뀌지 않았다라면 우리가 다시금 내 삶을 뭔가 바꿔나가는 힘을 가져야 돼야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지금 내 삶에 있는 문제들을 하나둘씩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평화의 왕으로 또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우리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이 어둠의 빛으로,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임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이 어두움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빛의 길로 가게끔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무엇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를 우리는 기억하고 또 그 길 가운데 날마다 걸어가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들의 삶은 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변화시킬 것이냐? 예수님 때문에 과연 나는 어떻게 변화되어야 될 것이냐? 우리는 예수님을 이 땅에 내 삶 속에 보았기 때문에 나의 성탄이 되었고 나의 성탄이 시작됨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가 열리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있는 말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말씀처럼 우리들 삶 속에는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 새로운 삶의 시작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는 갈 수가 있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탄의 은총을 맛보기 전에는 어둠 속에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성탄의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는 어둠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는 내가 성탄의 기쁨을 맛봤기 때문에 우리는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들은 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빛 가운데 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간다 이야기를 하지만 늘 나 중심적 삶의 모습 때문에 내가 참된 그 길을 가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참된 내 하나님의 길, 예수님의 길 위에 서기 위해서는 내 중심의 삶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내 중심의 삶을 버림을 통해서 내가 바뀌어져가는 모습을 가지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을 날마다 간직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삶 속에서 어떻게 보면 성탄절의 이 기쁨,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에 대한 그 기쁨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냐, 사랑과 진실이 눈을 맞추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기나긴 강림절 기간 동안의 이 기다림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출발이 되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우리들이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임을 날마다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변화가 없고 또 새로운 출발이 없다면 참된 예수님 안에서 내가 과연 무엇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또 봐야 한다. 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들을 바꾸신다는 겁니다. 내 삶이 새롭게 시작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고 이제는 새 것이 내 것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을 가지라는 거 이야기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변화는 우리들에게 놀라운 축복이라는 겁니다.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위에 서가면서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일들을 내가 스스로 막는 길이라는 거예요. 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기회가 오는 것이고, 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길이 온전하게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을 만났더라면 이제 우리가 그 오랜 기다림의 끝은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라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변화에는 고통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고통 없는 세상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고통이 없는 변화는 나에게 그것은 변화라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변화는 또 우리들에게 새 출발은 또 다른 기회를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앞에 다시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새로운 기회 앞에 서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를 위해 고통을 이겨내는 사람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놀라운 축복임을 날마다 깨닫기에 부족함 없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첫 번째 성탄절, 첫 성탄을 축하한 사람, 경배한 사람은 극소수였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동방박사도 그랬고 목자들도 그랬습니다.
기존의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보고 그 앞에 경배하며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바뀌어 나갔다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 삶 속에서도 때로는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또 어떤 일을 행하든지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변화는 나를 위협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는 내 삶의 새로운 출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강림절 절기를 보내면서 이제 이 성탄의 아침 속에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새 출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들로 축복의 기회를 삼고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의 소식을 온 세상에 또 이웃들에게 온전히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성탄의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삶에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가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길을 걸어나갈 때 하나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그 변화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날마다 깨달아 그 길 가운데 온전히 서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탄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주님께서 내 삶의 오심을 또한 기억하게 하시고 그 기억함을 통하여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말씀 가운데 날마다 기쁨 속에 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